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개통 예정인 서밀양 아이씨 인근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무안면 마흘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사백팔십칠 평으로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밀양시청에서 약 한 오 분 거리, 그리고 서밀양 아이씨에서도 오 분 거리에 위치한 그런 매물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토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서밀양 아이씨 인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향후 아이씨 개통으로 인한 교통 편의성과 물류 이동의 용이성이 예상되는 그런 토지입니다. 기존의 인프라가 잡혀져 있는 밀양 아이씨나 남밀양 아이씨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대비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아이씨 인근에 뭐 물류창고나 전원주택을 찾고자 하시는 고객분들은 관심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보는 영상의 도로는 진입도로인데요. 상당히 폭이 넓습니다. 대형 차량도 진입 가능한 그런 도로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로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 진입로 폭은 삼 미터 정도 되는데요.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이쪽으로 좀 더 넓혀도 상관없이 보입니다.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지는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 토지의 경계는 메쉬 펜스로 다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농막을 기준으로 왼쪽 편은 텃밭을 다 가꾸고 계시네요. 텃밭도 상당히 정성 들여서 잘 가꾸고 계십니다. 어, 하우스도 하나 만들어 놓고 농사를 정말 잘 짓고 계시네요. 농막을 기준으로 오른쪽 편에는 이렇게 유실수를 심고, 음, 가꾸고 계십니다. 이 앞쪽은 감나무 같은데요. 요거는 매실 같습니다. 꽃이 활짝 이쁘게 잘 폈네요. 우리 토지에서 바라보는 남서향 방향의 풍경입니다. 저기 앞쪽에는 전원주택을 짓고 생활하는 분도 계시고 우리 토지 뒤편에도 전원주택을 짓고 생활하신 분도 계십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무안면 마흘리에 위치한 토지였습니다. 향후 개통 예정인 서밀양 아이씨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로서 향후 밀양을 대표하는 교통 요충지 중에 한 곳이 되지 않을까 예상되는 곳입니다. 물류창고나 공장 그리고 전원주택을 지으실 분께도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